캄보디아에서 고문 끝에 숨진 이십 대 박 모 씨의 살해 용의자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 강남 마약음료 사건에도 연루됐다는 사실 저희 KBS가 단독 보도로 전해드렸는데요. 국가정보원이 해당 보도 내용이 사실이라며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원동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캄보디아에서 숨진 지 칠십삼 일 만에 한 줌 재로 돌아온 이십 대 박 모 씨. 박 씨가 사망 전 필로폰을 강제 투약당한 사실은 KBS 보도로 알려졌습니다.
OO버리기 전에 마셔, 빨리 쭉! 더 세게! 세게!
박 씨를 살해한 주범은 이 영상을 촬영한 A씨와
빨아라고 더 세게. 응, 더 빨아.
영상 속 목소리의 B씨 최소 두 명으로 모두 중국인입니다. KBS는 이 가운데 A씨가 이 년 전 강남 학원가 마약음료 살포 사건에 쓰인 필로폰을 캄보디아에서 국내로 들여온 인물로 아직 검거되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국정원이 어제 국회에 이 보도 내용이 사실이며 현재 A씨를 추적 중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주범의 행적 및 연계 인물 등을 캄보디아 측에 즉각 지원하고 체포를 위해서 추적 전담반을 추가 파병하는 등 캄보디아와 함께 공조를.
국정원은 또 수도 프놈펜과 시아누크빌 등지에 오십여 곳의 범죄단지가 있으며 약 이십만 명이 가담 중인 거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한국인은 천 명에서 이천 명 정도인 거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불법으로 버는 수익은 연간 십팔조 원, 캄보디아 국내 총생산 절반에 달합니다.
중국을 비롯한 여러 다국적 범죄 조직이 캄보디아로 침투해서 스캠 범죄로.
국정원은 특히 최근 국내로 송환된 이들은 피해자라기보다 대부분 범죄에 가담한 사람으로 보는 게 객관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원동희입니다.